할 수 있다. 지금이라도 빨리 두 번, 세 번 봐. 선생님 이제 한 명만 구독하면 선생님 천 명 돼. <laughs> 구독자 천 명. 대박. 이벤트 이런 거 할까? 이제 곧 구독자 천 명이 된다, 얘들아. <laughs> 멋지지? <clears throat> 열심히 배워. 알겠지? 자, 펜 잡고 하자. 일 번에 이 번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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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육 번에 오 번, 칠 번에 삼 번, 팔 번에 일 번, 구 번에 사 번, 십 번에 that were sitting on the bench. 맞지? 이거는 해석을 꼼꼼히 안 한 이유예요. 십이. 이 글에 대한, 자, what is the writer's name? 글쓴이의 이름이 뭐예요? 근데 왜 일 번을 골랐어? 적절하지 않은 건데. 설마 하나만 했어? 아, oh my god이다. 내가 두 번, 세 번 확인하라 했나 안 했나? 안 가, 안 가, 안 가. 가자, 가자. 선생님한테 토끼책은 주고요, 지금. 네, 자전거 타러 왔어요. 제 자전거는 이겁니다. 포항 철길숲 공원입니다.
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.
Fairway.
Sayang talaga 이거는 따갈로그예요.
아, 짜마짜마.
怎么这么 sayang talaga？你做什么？他要照片，你
와, 와, 하오朋友。
不好朋友，他是不好朋友。不， <laughs> 不是，不要说这个不好。 <laughs> 好吃的锤子好吃，这里很漂亮。
그림 <laughs> 안 떨어져. 완전 꾸덕꾸덕하죠? 이거는 피스타치오. 아닌가? 캐슈넛인가 이게? 뭐지?
리코타 치즈가 뭐야?
견과류랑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. 이렇게.